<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우리가 보통 이제 알고 있는 거지. 이 공식의 어떤 그 유도 과정에 대해서는 지금 언급하진 않고, 여기 나와 있는 이 그림처럼 직선으로부터 한 점까지의 수직인 거리야. 거리라는 건 항상 수직인 거리인데, 이 공식 정도는 사실은 잘 외워놔야 돼요. 워낙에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특히나 직선의 방정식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원의 방정식에서도 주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잘 알아둬야 된다. 일단 내용이야 뭐 여기 있는 점 P가 x1, y1이고 이 직선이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할 때 분모에 들어가는 숫자들은 뭐냐면 x 계수와 y의 계수, 직선의 x 계수, y 계수를 각각 제곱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절대값에다가 x1을 여기 있는 x, y1을 여기 있는 y에다가 대입해서 풀면 거리가 나온다는 거지. 자, 문제를 한번 확인을 해보죠, 우리. 1번 문제에서 보면 2, 마이너스 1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2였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첫 번째 거 한번 여기다 써보면 직선이 뭐냐면 4x 더하기 3y 더하기 k는 0이 하나 있고 2, 마이너스 1이 점이야. 자, 거리 공식 사용하는 거 분모의 루트를 쓴 다음에 x 계수 제곱하고 더하기 y 계수 제곱해서 분모에다 써주고, 분자는 절대값 한 다음에 요 x좌표를 여기 x에다 집어넣고 y좌표를 y에다 집어넣어서 이 식 전체를 그냥 쓰는 거지. 8 마이너스 3 플러스 k. 그 결과가 거리인데 그 거리가 2였다 이거야. 근데 분모는 지금 보니까 루트 25니까 5를 여기다 곱해서 절대값 안에 있는 거 보니까 5 플러스 k가 5는 이쪽으로 곱해서 10이 될 거잖아. 그지? 자, 절대값 5 더하기 k가 10이었다. K는 그럼 얼마라는 거야? 5였던가. 아니면 또 하나 마이너스 15도 가능한 거지. <clears throat> 절대값이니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모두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5 또는 마이너스 15다. 이렇게 첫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 역시나 동일하게 2,1을 지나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1인 직선의 방정식을 이번엔 구하래. 근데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잖아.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쓰냐? 기울기는 m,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렇게 나타내자고. 그러면 전개해서 일단은 한쪽으로 넘겨. mx-y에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은 0. 잘 봐야 돼. 2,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게 이제 우리가 앞으로 자주 사용할 직선의 방정식에 아마도 가장 많이 사용할 일반형처럼 사용될 거라고. 2,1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의 방정식. 근데 이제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해놓고 얘가 원점에서부터 거리를 구하란다. 그러면 거리 공식을 써보면 루트에 x계수 제곱해서 y계수 제곱해서 쓰고 절대값 한 다음에 x에다가 0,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m 플러스 1만 남는데 그 거리가 1이었다는 거야. 그럼 분모를 이쪽으로 곱해서 뭐해? 절대값도 있고 루트도 있고 하니까 분모를 이쪽으로 곱해서 양변을 제곱해버려. 4m제곱 마이너스 4m 더하기 1은 m제곱 더하기 1이다. 그지? 그러면 한쪽으로 넘겨버릴까? 3m의 제곱에 마이너스 4m는 0. 그러면 m값이 얼마야? 0 또는 3분의 4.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잖아. m값이. 근데 지금 m을 구하는 게 아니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니까 m을 여기다가 두 개 다 집어넣어서 하나는 m에다 0을 집어넣었더니 1이 되고 또 하나 y는 m에다가 3분의 4 집어넣으면 3분의 4에 x-2 플러스 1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더라 라는 거지. 이게 지금 두 번째 거야. 그지? 자, 세 번째 문제는 지금 여기 밑에 여백이 조금 없으니까 일단은 요쪽 다른 공간에다가 자, 두 직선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경우는 없어. 원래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없는 거야. 그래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지 말고 이 직선 위에 있는, 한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좌표를 하나 설정한다 이거야. 3x-4y는 0 위에는 0,0이 있으니 0,0에서 3x 빼기 4y 더하기 5는 0까지의 거리를 구해보자. 루트 제곱 제곱하니까 3제곱 더하기 4제곱에다가 x빵 y빵 집어넣으니까 상수가 5만 남아서 분모 분자가 똑같아서 1이 되더라 라는 거지. 조금 공간이 좀 부족해서 이쪽에다 쓰긴 했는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없어. 그래서 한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좌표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y가 0이니까 0,0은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고 이 직선까지의 거리 0,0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이와 같은 형식이 된다는 거지. 자, 이게 조금 공간이 좁아가지고 그지? 보기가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또 보자. 1번 문제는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FK라고 해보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에서는 지금 이 직선이 어떤 직선이야? 이 직선이. 요 직선은 어떤 직선이다? X 더하기 y 더하기 4는 0과 x 마이너스 y는 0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거지. 지금 1번과 2번을 내가 약간 다르게 풀어볼 건데 어쨌거나 x 더하기 y 더하기 4는 0과 x 빼기 y는 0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1번을 어떤 식으로 내가 한번 써볼 거냐면 식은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x끼리 묶어서 x의 계수 하나 써주고 y끼리 묶어서 y의 계수 하나 써주고 나머지 상수는 0 이렇게 썼어. 일단 x랑 y랑 상수, 마치 그 직선의 방정식의 일반형처럼. 그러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분모의 루트 안에다가 x 계수 제곱 더하기 y 계수를 제곱 해서 쓰고 x빵 y빵을 xy에다 각각 집어넣어 봤더니 4만 남더라 이거야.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 보면 어떻게 되냐. 루트 안에 k제곱이 두 개가 있고 k는 사라지고 상수 2만 남어. 자, 여기까지 정리하는 거 어렵지 않은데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래. 자, 지금 우리가 쓴 이 식은 뭐냐면 fk라는 식이야. 이 fk라는 식이 어떻게 하면 최대값을 갖겠냐. 당연히 뭐야? 분수 형태니까 분모 있지, 분모. 분모가 최소일 때, 분모가 최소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그 말은 어떤 얘기냐면 k가 0일 때, 자, 분모가 가장 작으려면 k가 0일 때겠지. K가 0이면 루트 2분의 4를 최대값이라고 한다 이거야. 유리화시켜서 2루트 2를 최대값이라고 말하자 이거거든.
근데 사실 1번 문제에서 이렇게 풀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문자가, 우리가 모르는 문자가 분모에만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는 거야. 그러면 두 번째 나와 있는 이 문제에서는 일단 식은 이거잖아. X 더하기 y 더하기 1과 x 마이너스 y 더하기 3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쓰자면 이렇게 쓰는 거지. X 더하기 y 더하기 1 더하기 k에 x 마이너스 y 더하기 3은 0 이라고 이렇게 써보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첫 번째 식처럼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 얘를 어떻게 정리한다는 거냐면 x끼리 묶어서 그 다음에 y끼리 묶어서 그 다음에 상수끼리 묶어서, 자, 이렇게 식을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 얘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구해보면 분모에도 k가 들어가고 분자에도 k가 들어가. 어떤 얘기냐? 분모도 모르고 분자도 몰라. 분모도 모르고 분자도 모르는 형식이 된다고요. 두 번째 거는. 그래서 1번 문제처럼 접근하기가 어렵더라 이거야. 그제 여기까지 됐잖아. 그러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멀리 떨어진 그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우리가 좀 이해해 봐야겠다 이거야. 자, <clears throat> 이쪽 부분을 살짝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까 요 두 번째 내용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 두 번째 내용을. 어떤 얘기냐? 지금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방금 전에 앞에서 1번 문제 풀었던 그런 방법으로는 접근하기가 어려워서 얘를 이렇게 생각한다고. 두 직선의 교점이 뭘까 이거야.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두 직선의 교점이 뭘까? 둘을 연립방정식을 풀어 둘이 더했더니 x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 x에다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y는 1이 나와. 자, 두 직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2,1이야. 여기까지 됐지? 두 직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2,1인데 xy 평면상에다가 저 점을 찍어보면 마이너스 2,1이면 요 정도 있을 것 같아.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한번 생각해봐. 근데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생각할 때 우리는 항상 수직거리니까 이 거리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야.
근데 이 직선은 마이너스 2,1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지? 기울기가 달라져서. 그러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는 조금 더 길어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 그러면 요 직선 마이너스 2,1을 지나는 직선이 얼마만큼 돌았을 때 기울기가 얼마 정도 되어야 원점에서부터의 거리, 이 거리가 최대가 되는 거냐 라는 것을 이렇게 기억하자는 거야. 원점에서 요 교점까지의 거리, 다시 말해서 원점에서 이 교점을 연결한 그와 수직인 직선이 되는 이 상태가 거리의 최대값인 거다 이거야. 거리가 최대일 때 뭐라고? 거리가 최대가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라고? 거리가 최대가 되는 경우 교점까지의 거리를 최대라고 하자 이거야. 교점까지의 거리. 교점까지의 거리가 최대 거리다. 그래서 최대값이라는 것은 원점에서부터 교점까지의 거리를 의미하고 루트 5가 되겠네. 그지? 루트 5. 그때 이 직선의 기울기라는 것이 이 직선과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현재 얼마야? 2가 된다는 거지. 왜냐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2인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2,1을 지나고 기울기가 2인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거라 하는 게 저 두 번째 문제거든 이게. 그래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언제 최대냐? 교점까지의 거리가 최대다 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두자는 거야. 이거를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1번과 같은 방식에 의해서는 문제를 풀기가 어렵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정리해 볼게. 세 점을 지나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자, 세 점을 지나는 삼각형의 넓이라는 거는 ABC가 일단은 존재하고 있는데 문제처럼 5,3에 2,6에 1,1이라고 해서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넓이 구하는 식은 있지. 대부분 학생들은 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웬만하면 다, 그지? 주변에서 들어봤을 거야. 넓이를 2분의 1 절대값 해가지고 A좌표, B좌표, C좌표, 자, 세로로 쓰는 거야. 그리고 처음에 썼던 A의 좌표를 한 번 더 써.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냐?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곱해서 더해. 30 더하기 2 더하기 3 이랑 빼기 반대쪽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을 빼는 거야. 6 더하기 6 더하기 5. 이것의 절대값이다. 이렇게 계산하는 흔히 말해서 이제 신발끈 공식 같은 이런 것들을 주로 사용하는데 이 문제가 서술형으로 잘 나오니까 이 공식을 사용하지 말고 우리가 원래대로 정상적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자는 거야. 일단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 어떤 말이냐? 첫 번째, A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하나 만들자 이거야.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 뺀 거분의 뺀 거. 기울기가 5-2분의 3-6인 거지, 그지? 5-2분의 3-6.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데 5,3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5,3을 지나는 직선 해서 마이너스 x 더하기 8 AB 직선을 하나 구해본다. 두 번째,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구해. 그러면 뺀 거 제곱에다가 더하기 뺀 거 제곱 하면 루트 18이니까 3루트 2다. 이렇게 두 번째로 A에서 B까지 거리를 하나 구해. 세 번째는 뭘 구할 거냐면 점 C에서 직선 AB까지의 거리를 구한다 이거야. 다시 말하면 C 좌표는 1,1이고 위에 첫 번째에서 구했던 직선의 방정식이 x 더하기 y-8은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인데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에다가 x계수, y계수를 각각 제곱해서 더하고 절대값에 x에다가 1 집어넣고 y에다가 1을 집어넣어서 1 더하기 1 빼기 8 이라고 쓰면 루트 2분의 6이라는 거리를 하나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거리를 구했다는 거야. 이 거리라는 게 뭐야? 사실상 삼각형의 높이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A에서 B까지 거리가 밑변, A에서 B까지 거리가 밑변이고 높이는 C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높이라고 하자. 그래서 루트 2 떼버리고 이 식을 정리한 결과가 답일 거다. 이 과정은 서술형 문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누어 서술하는 방법을 반드시 익혀놔야만 되겠다라는 거야.
여기까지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직선의 방정식에 나오는 그냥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공식 정도는 외워두고.